이 땅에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소서. 주님, 이 땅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눈부신 빛을 잃어버린 세상 속에서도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말씀하신 그 믿음의 길을 다시 걷게 하소서. 하나님, 오늘도 젊은 청년들이 꿈과 생명을 안고 국경을 넘어가지만 거짓의 유혹과 어둠의 덫에 걸려 범죄의 희생양이 되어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가족들의 절망 속에 주의 위로가 임하게 하소서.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귀히 여기게 하시며 한 영혼의 가치가 세상의 금보다 귀하다는 하나님의 시선을 지도자들에게 부어주소서. 주님, 이 나라의 교회가 다시 눈물로 기도하게 하소서. 믿음의 선진들이 나라를 위해 무릎 꿇던 것처럼 우리가 다시 그 길을 걷게 하소서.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 약속의 말씀이 지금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주님, 탐욕과 명예, 권력을 쫓는 이 세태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의 눈이 오직 주님께 고정되게 하소서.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 말씀처럼 거짓이 숨을 곳 없고 공의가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나라 되게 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뜻을 구하며 하루를 주님의 품 안에서 마무리합니다. 내 마음을 정결케 하시고 이 땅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게 하소서. 우리 세대가 다시 믿음의 불길을 이어가며 이 민족이 주의 복음을 온 땅에 전하는 거룩한 제사장이 되게 하소서. 주님, 이 나라의 새벽을 깨워주옵소서. 거짓의 어둠의 세력이 물러가고 진리와 사랑의 빛이 다시 비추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기도해요.